I'm Tyrone.
안녕하세요, 송대익입니다. 저번 타이론 선수 편에 이어서 2탄을 준비했는데 길거리에 담배빵 치고 있는 사람들을 참교육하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I'm Tyrone. I'm Tyrone.
야, 니 여기 담배 피워도 돼?
I'm Tyrone.
여기서 담배 피시면 안 되죠, 아저씨.
I'm Tyrone.
Fucking!
I'm Tyrone.
안산 왜 코리아 뭐야?
I'm Tyrone.
야, 여기서 담배 피지 마, 알겠어?
I'm Tyrone.
야, 여기서 누가 담배 피래, 어? 피지 마, 이
이거 씨발!
구독이랑 팔로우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.